네, 자, 23강으로 갑니다. 테마 20, 손배책임 뭐 보자. 자, 우리가 뭘 보셨어요? 의뢰받아서 물건 설명하고 거래가 되면 계약서 써주고, 계약 쓰면서 확인 설명 써주고, 써준 날짜도 적고, 그 다음에 거래가 끝났다 하더라도 예치를 권고할 수도 있었고, 그죠? 그 다음에 중개 과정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금지행위 있어서 33조 금지행위 합의 15가지 하지마 있어서 하지마. 자, 그럼 요건 뭐냐면 하지마 했는데 해버렸어. 해가지고 의뢰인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발생시켰다. 그 말이에요. 손해. 중개사고죠. 중개사고를 쳐가지고, 그죠? 손해가 발생이 되면 돈 물어준다, 도망간다. 돈 물어줘야 되죠, 당연히. 그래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는 것이고, 자, 중개사고로서 10억의 손해가 났더라. 의뢰인에게 손해를 끼쳐서 10억을 물어줘야 되잖아요. 물어줄 돈이 없어요. 곤란하지요. 그래서 미리 보험 하나를 들어둔단 말이죠. 개공으로 등록한 후부터 언제까지? 업무 개시하기 전까지 미리 보험 하나를 들어놔야 돼요. 그것이 뭐다? 업무 보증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증을 설정합니다. 처음 하실 때는 아, 보험 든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사실은 이게 보험은 이제 쉽게 보험이라면 피부에 확 와닿죠. 그런데 자동차 보험 같은 그런 보험은 아니에요. 자동차 보험 같은 물적 보험이 아니라 보증인을 세우는 보증보험입니다. 업무 보증, 보증보험을 얘기하는 거예요. 보증보험. 서울 보증보험 이런 데 가가지고 돈 물어준다는 그 배상 책임을 보증해 주는 겁니다. 쉽게 표현해서 보증인 하나 세우고 일을 해라. 나중에 사고 나면 너가 못 물어준다 하더라도 보증이 대신 다 물어줄 거예요. 보증인이 싫으면 네 돈을 가지고 미리 공탁금 걸고 하든가 뭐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이 30조 이야기가 됩니다. 30조 1, 2, 3항에서 손해배상 책임 업무 보증에 관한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조문을 조금 보겠습니다. 맨 위에 가시면 조문 나오죠. 30조 조문 70페이지. 그 조문의 구조를 잠깐 볼게요. 요게 나중을 위해서라도 처음부터 정확하게 개념을 잡아주는 게 좋거든요. 자, 30조 1항. 개공인은 우리 사장님, 중개 사장님, 개공인은 학경 김상진 <laughs> 중개행위를 하는 경우, 개공인가 중개행위 하다가 자신의 고의 또는 과실, 책임을 물 수 있는 귀책사유죠. 자기의 잘못으로 인해 가지고 거래 당사자 의뢰인들을 얘기합니다. 매도, 매수, 의뢰인, 임대임차, 의뢰인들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발생했어요. 그러면 그 손해를 배상, 손실보상보다 더 센 것이 손해배상이에요.
통과. 손실보상은 이제 적법한 행위로서 하는 거고, 이건 불법행위로 하는 거예요. 통과. 자, 그래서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자, 개공이가 뭐 하다가 중개행위 하다가, 중개행위를 하면서 중개행위 하다가 거래 당사자 의뢰인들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끼치는 거예요. 중개사고 쳐가지고 재산상의 손해가 발생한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배상할 책임이 당연히 있다. 오케이. 자, 2항 개공인은 자기의 중개사무소를 다른 사람에게 중개행위의 장소로 빌려주면 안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사무소를 빌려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무소를 빌려줘. 네가 중개하라고. 그래서 사무소를요, 다른 사람의 중개행위의 장소로 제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빌려서 하는 그 사람이 사고를 친 거예요. 중개사고를. 그러면 그 사람도 당연히 책임질 뿐더러 사무소를 중개하라고 빌려준 그 개공이도 배상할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누가? 사무소를 제공한 그 개공이도, 그죠? 그 손에 대해서 배상할 책임이 있다. 오케이. 1항은 자기가 중개사고를 친 거고 2항은 사무소를 빌려줬더니 거기서 중개사고가 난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요 3항입니다. 3항. 개공인은 업무를 개시하기 전에 1항 요거하고 2항 사무소 제공한 거 요거 1항, 2항 요 두 가지에 따르는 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한 바에 따라서 보증보험, 현실적으로 서울보증보험을 얘기합니다. 보증보험 또는 42조에 따른 공제 협회에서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 중개업자들의 단체가 있거든요. 공인중개사 협회. 거기에서 하는 보험이 공제예요, 공제. 거기에 가입, 보험계약, 보험이니까 가입하는 거다. 그 말이죠. 하거나 아니면 보험료 내고 가입하거나 공제료를 내고 가입하나 싫다 그러면 아예 내 목돈, 내 돈 가지고 법원에 가서 무엇을 한다? 공탁금을 걸어도 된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럼 요 세 가지 보증보험, 협회 공제, 그 다음에 공탁, 요 세 개를 뭐라고 한다? 보증기관이라 그래요. 보증기관이라 그럽니다. 자, 그러면 요 보증기관에서는 어떤 것들만 책임을 질까요? 자, 보세요. 구조. 1항, 2항에 따르는 위에 두 가지에 따른 배상책을 보장하기 위해서 보증을 설정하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보증은 1항하고 2항만 책임을 집니까? 다른 것을 다 책임집니까? 1항하고 2항만 책임집니다. 그렇죠? 왜? 1항하고 2항에 대한 배상책을 보장하기 위해서 보험 들어라 했으니까 쉽게 표현해서 보험회사는 1항하고 2항 두 개만 책임집니다. 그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손해에 대해서는 위에 1항도 무슨 손해다? 재산상 손해라 그랬고, 그죠? 재산상 손해. 자, 2항도 무슨 손해라 그랬어요? 재산상 손해라 그랬어요. 재산 손해. 자, 그러면 보증기간이다. 쉽게 표현할게요. 이제 보험회사는요. 보험회사는 정신적 손해, 위자료까지를 다 보험회사가 다 책임을 진다. OX. 그게 X라는 거. X. 여기에 정신적 손해가 안 나옵니다. 1항, 2항 두 개만 책임지기 위해서 보증 설정해라 그랬으니까 보증기간은 두 개만 책임지는데 두 개의 공통점은 전부 다 일단은 중개사고야 돼요. 중개행위 하다가 사고 나야 되고 중개행위 장소를 제공해서 그 사고 나야 돼요. 중개사고야 되고 손해는 어떤 손해만 규정돼 있어요? 재산상 손해만 규정돼 있다. 재산손해. 재산상의 손해만 규정이 돼 있죠. 그러면 보증기간에 책임지지 않는 거 중개사고 아니면 책임지지 않아요. 보증기간은. 정신적 손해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미리 명확하게 딱 잡고 시작하는 거하고 하다 보니까 무지 헷갈립니다. 계속 문제 틀려요. 그거하고 다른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30조 법조문 중개사고에 대해서만 보증기간이 책임지고 재산상 손해에서만 책임을 지더라 하는 건 시험에서도 이 본질을 알고 있는 해서 시험에서도 자주 출제를 해버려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개념 확 잡았으니까 나머지는 그냥 쭉 보시면 됩니다. CY 손해배상이 된다. 그렇죠? 이것을 위해서 보증제도를 두고 있다. 자, 밑에 그럼 보증은 어떻게 언제 어떻게 설정해야 되느냐? 일단 시기 언제까지 설정해야 돼요? 업무 개시하기 전까지, 그죠? 사고 나기 전까지죠. 업무 개시 전까지. 오케이. 그래서 보험이나 공제나 공탁 셋 중에 하나는 해야 한다. 자, 그럼 얼마를 해야 되느냐? 최소한 이건 시험 문제 100% 나옵니다. 반드시 나옵니다. 법인은 최소한 얼마 이상? 4억 이상. 분사무소는 분사무소마다 2억 이상을 추가로 설정합니다. 별도 보증 설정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 추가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 분사무소 할 때에 이걸 좀 보기는 봤어요. 그지? 그렇죠? 그래서 주사무소 본점은 4억 이상 보증 설정하고 분사무소는 분사무소마다 2억 원 이상 추가 설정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점을 하나를 둔 주식회사 21세기 중개법인 같으면 합의 6억짜리 이상의 보험을 들어야 된다. 그 말이 되는 거예요. 그죠? 분사무소 두 개 다 하게 되면 여기도 2억 이상, 여기도 2억 이상. 본점은 4억 이상이니까 합의 얼마 이상? 8억 이상 보증을 설정해 주셔야 되겠죠. 그죠? 그 얘기. 자, 그 다음에 개인 사업자는 얼마 이상이냐? 2억 원 이상의 보증을 설정합니다. 내가 사고 많이 칠 것 같다. 그러면 보험 큰 거 들어야 되겠다. 그러면 2억짜리 보험을 드느냐 이상이라 그랬으니까, 그죠? 10억짜리 보험 들어도 되는 겁니다. 물론 보험료는 조금 더 많이 내야 돼요. 그죠? 오케이.
그래서 10억짜리 보험 들었다 하면 사고 나면 10억까지는 일단은 보험회사 먼저 책임을 지고 나중에 판단해서 나한테 구상권을 행사할지 말지도 판단하겠지만 어쨌거나 사고 많이 친다 하면 보험 큰 거 들어도 된다. 그래서 꼭 2억, 꼭 4억, 2억이 아니라 이상, 다 이상이라는 말이 다 붙어져 있는 거. 이상, 이상, 이상. 오케이. 그 얘기. 자, 그래서 금액은 기본적으로 꼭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위로 갑니다. 보증 설정했어요 라고 신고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설정합니까? 업무 개시하기 전까지 설정하고 신고를 등록관청 구청에 가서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다만 보증기관이 직접 통보했다. 보험회사가 직접 구청에다 알려줘 버렸다면 개공인은 자기가 직접 또 신고할 필요는 없다는 거. 기관이 통보하면 개인적으로는 신고를 생략할 수도 있다. 오케이. 언제까지 설정하느냐? 시험 문제입니다. 이것도 업무 개시하기 전까지 설정하고 신고하라. 언제까지? 업무 개시 전까지. 오케이, 바리. 자, 그 다음에 자, 색깔이 자꾸 이제 너무 누른데 이거. 이 흰색을 쓸 수 없나? 흰색을? 자, 어쩔 수 없다. 그냥 일단 할게요. 자, 그러면 보증은요, 한 번만 설정으로 끝나느냐 그게 아니고 일을 하는 동안 계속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자, 보통 있잖아요. 이제 보험 든다. 서울 보증보험에 가서 보험 든다. 협회에 가서 공제 가입한다. 이게 다 보험 개념이거든요. 보통 1년짜리 보험 듭니다. 그냥 편의상 보험이라 할게요. 자동차 보험은 아닙니다. 보증보험이에요. 보증인 세우는 보험이에요. 통과. 자, 그러면 1년짜리 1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 1년짜리 서울 보증보험이나 협회에서 하는 공제 1년짜리 가입한다. 그때 돈을 내거든요. 보험 가입할 때 내는 돈을 보험료라고 하고 공제 가입할 때 내는 돈을 공제료라고 합니다. 두 개 성격 똑같습니다. 자, 요 돈이 얼마냐 그러면 1년 내에 언제라도 사고 치면 개인 사업자다 했을 때 2억까지 물어주는 걸 가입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언제라도 요 기간 내에 사고 치면 2억까지는 요 보험회사 또 협회에서 대신 물어준대. 꼭 가입할 때 내는 돈이 1년에 대충 얘기하면 한 20만 원대가 됩니다. 1년에 20만 원 정도를 내면 돼. 한 번만 내면 돼요. 한 번만. 달달이 내는 게 아니고 1년에 20만 원, 또 때에 따라서 뭐 20, 어떤 해에는 뭐 22만 원 내라, 25만 원 내라 하기도 하는데 어쨌거나 그냥 대충 그냥 20만 원 낸다라고 가정해 봅니다. 오케이. 자, 그럼 20만 원 내고 1년짜리 보험 들었지? 1년짜리 공제 가입했죠? 일을 계속 하고 있어요. 1년이 다 돼가. 1년이 다 돼갑니다. 일을 내년에도 계속 일을 하려고 해요. 근데 보험이 없이 보증이 끊어진 상태에서 일을 할 수는 없거든요. 보험 없이 일을 한다. 보증 없이 일을 하면 등록이 취소될 수가 있어요. 상대적 등록 사유. 그러니까 보증은 항상 일을 하고 있는 동안은 보증이 계속 유지해야 된다. 유지. 자, 그러면 어떻게 유지를 해야 되느냐 그 말이에요. 그죠?
1년이 다 돼갑니다. 그러면 1년이 만료되면 안 되죠. 그래서 만료일까지는 다시 보험료를 내고 공제료를 내고, 그죠? 1년을 또 연장하셔야 돼요. 언제까지? 만료일까지. 만료일까지. 만료된 후에 지체 없이 즉시하면 틀려요. 만료되면 안 된다니까요. 보험이 끊어지면 안 되니까 만료일까지는 다시 20만 원 내고 1년을 또 연장을 해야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 1년 다 되면 또 만료일까지는 또 돈을 20만 원 내고 1년을 또 연장을 해야 돼요. 그래서 보증은 일을 하고 있는 동안에는 계속 뭐가 된다? 유지가 된다. 오케이. 자, 1번 볼게요. 이건 뭐냐면 다른 보증으로 변경한다 그랬죠. 그죠? 변경. 자, 그러니까 중간에 다른 보증으로 변경을 한대요. 자, 중간에 종류를 바꾼다 그 개념이거든요. 잠깐 보실래요? 잠깐 보시면 서울 보증보험에 가입을 했어요. 요렇게. 자, 그런데 중간쯤에 12월 31일까지 1년짜리 보증보험 가입을 했는데 6월 6일쯤에요. 종류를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서울 보증보험을 협회 공제로 바꾸거나 협회 공제를 보증보험 바꾸거나 종류를 바꾸려고 해요. 또는 공탁금 걸거나 이런 식으로 종류를 바꾼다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존 것을 먼저 해지를 하고 6월 6일자로 새로운 보증을 설정합니다. 이거 되느냐 그 말이에요. 중간에 먼저 해지하고 다른 것을 가입을 하게 되면 해지하는 순간 보증이 끊어져 버려요. 기존 걸 해지하는 순간 보증이 끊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순서를 바꾸셔야 돼. 기존 보증 그대로 살려놓고 기존 보증이 효력 있는 유효한 기간 중에 다른 보증을 먼저 가입하셔야 돼요. 먼저. 그 기간 중에, 유효한 기간 중에 해지하지 말고 유효한 기간 중에 다른 보증을 먼저 가입한 다음에 기존 보증을 해지해야 돼. 그래야지 종류가 바뀌면서도 보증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 나이스 그 개념. 이게 이제 네 글자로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느냐 하면 이것을 환승 이별이라고 합니다. 자기 사랑해 우리 평생 가자. 다른 사람 먼저 만나. 너보다 더 좋네. 그 다음에 헤어져. 자, 요래야 되죠. 우리 평생 가자 그래놓고 아, 안 되겠다 헤어지고 우리 헤어지자. 헤어지고 깔끔하게 딱 헤어지고 또 다른 사람을 찾아서 그때 가서 만나. 그럼 중간에 끊어지지 않아. 그죠? 만나고 헤어지고 만나고 헤어지고. MBC 문화방송. 이렇게 하지 말고 만나고 있는 기간 중에 다른 사람 먼저 만나야지. 충분히 만나기로 하고 그 다음에 버려버려야지. 환승이별. 네 글자. <laughs> 아이고 힘들어. <laughs> 자, 그래서 환승이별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보증을 다른 종류로 바꾸고자 할 때 기존 것을 절대로 먼저 해지하시면 안 됩니다. 기존 것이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효력 있는 기간 중에, 유효한 기간 중에 다른 것을 먼저 가입하세요.
그래놓고 나중에 기존 것을 해지해야 됩니다. 그 얘기. 보증은 계속 유지를 해야 됩니다. Nice bravo thank you. 자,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거 기간이 다 돼가요. 그러면 만료된 후 지체 없이 하면 틀려. 만료되면 안 되니까 언제까지? 만료일까지는 재설정을 해야 된다. 만료일까지는 20만 원을 내고 재설정을 해야 된다. 그 얘기 되겠어요. 재설정했거나 변경했다면 또 구청 가서 알려는 줘야 돼요. 예, 신고는 해줘라. 됐습니다. 자, 양가로 3번. 중개 완성되었다. 계약서 써주고 설명서 써주고 또 뭐도 줘야 된다. 보험증서. 나 보험 들었거든요. 보증증서는 벽에 게시합니까? 벽에 게시합니다. 사무소 벽에 보이기 쉬운 곳에 벽에 거는 거. 등록증 2개. 사업자 등록증하고 중개업 등록증. 공인중개사 자격증, 개공 자격증, 소공 자격증. 그다음에 보증 설정 증명서로. 나 보험 들었다. 요거요. 사무소 벽에 붙여야 돼요. 이렇게 게시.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수수료 복비 한도표가 있죠. 수수료표도 벽에다 거는 거. 요거 기억나시면 진짜로 공부 열심히 복습을 잘하고 계신 거고, 우리 앞에서 사무소 할 때 했던 거거든요. 등짝 보쇼. 내 등 뒤에 다 붙여놨어요. 등짝 보쇼, 등짝 보쇼. 그래서 보험증서 벽에 걸거든요. 자, 계약이 됐어요. 중개가 완성이 됐어요. 계약서 써주고 확인설명서 써주고 계약 써주고, 그 다음에 벽에 걸린 보험증서 있죠? 벽에 걸린 보험증서 그것을 띄어가지고 복사해요. 복사해서 그 복사본을 또 쌍방에 교부합니다. 교부하면서 나 보험 들었어요 라고 또 설명하게 돼. 아, 오케이. 나 보험 들었거든요. 1년짜리 보험 들었거든요. 의뢰님, 매도 매수님 앉아보세요. 예, 확인 설명서 확인하셨나요? 거래계약서, 매매계약서 확인하셨죠? 나 보험 들었으니까 내가 혹시 도망가더라도 사고 나면 이 보험회사 책임질 거예요. 그래서 보험증서도 복사해서 쌍방 교부합니다. 그때 보험에 대해서 간단하게 네 가지 설명해 줘야 돼. 나 1년짜리 보험 들은 거, 그 유효기간 1년 맞지? 1년짜리 등 맞지요? 내가 2억짜리 보험 들어놨거든요. 보장금 2억, 2억까지는 보험회사 다 책임질 거고요. 내가 서울 보증보험 들었거든요. 그쪽 가서 나중에 돈 달라 그러시면 돼. 내가 없더라도. 예, 아니면 협회 공제 가입했거든요. 협회 가서 돈 달라 하시면 돼. 아니면 내 목돈 가지고 공탁금 걸고 이미 시작했고, 내가 돈이 없어 우리 아버지가 공탁금 2억을 걸어놓은 것도 있거든요. 2억을 걸 수도 있겠죠. 그죠? 어쨌거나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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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중에 뭐 하나라 설명, 셋 중에 뭐 하나다라고 설명하고, 그 다음에 그 기관의 소재지까지 다 설명해 줘야 돼요. 소재지. 그렇죠? 그래서 혹시라도 요 계약서 다 읽어보셨지? 계약서 설명서 다 읽어보셨지? 내가 보험증서 배에 걸린 거? <laughs> 지금 복사하잖아? 네, 복사해가지고 요 보험증서 복사본 주고, 또는 복사기가 고장나면 이메일로 쏴줄게. 카톡으로 내가 보내줄게. 그러면서 이거 내가 설명하는 거예요. 내가 도망가더라도 유효기간 중에 있으니까 요 금액까지는 셋 중에 내가 뭘 했거든? 그 소재지는 여기거든? 그러니까 여기 가면 요 기간 중이니까 여기 가면 요 회사가 요 돈은 줄 거예요 하고 설명하는 거예요. 오케이. 요거 제대로 하지 않았다 그러면 요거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로 가게 됩니다. 오케이. 나이스. 그 얘기. 자, 넘어가겠습니다. 밑에 제재, 마지막 제재.
자, 마지막 제재. 시가 죽었다. 저 시가 죽었네. 자, 마지막 제재. 보증 없이 일했다. 상등치. 오케이. 등록취 될 수가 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아까 보험증서 안 주거나 보험 설명 안 했다 그러면 뭐다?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자, 여기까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